오늘 13번째입니다. 교회에서 참 많이 듣습니다. 우리도 그냥 압니다. 그런데 오늘 이것을 다시 한번 알자는 거죠. 말씀 속에서요. 속사람이 뭘자, 이 말을 길게 할 수 있지만 저는 오늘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헬라 철학적인 인간 이해는 옳지 않습니다. 자, 헬라 철학이 뭡니까? 플라톤이나 소크라테스, 갑자기 머리가 아픈 것 같은데, 보이는 것은 진짜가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이 진짜라는 거죠. 자, 바울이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헬라 철학은 뭐가 다르냐면, 예를 들어서 삼각형의 진짜 삼각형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죠? 점이 뭐죠? 우리 옛날에 배웠던 산수 또는 수학을 한번 회고해 보죠. 점은 위치만 있고 넓이는 없는 거라고 정의하죠. 근데 우리가 현실에서 위치만 있고 넓이가 없는 점을 찍을 수 있나요? 아무리 뾰족한 연필 현미경으로 점을 딱 찍어도 현미경으로 보면 넓이가 있잖아요. 그게 헬라 철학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은 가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정의, 그것이 진짜다. 그게 이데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육은 가짜고 영이 진짜다. 틀린 거 아닌 것 같죠? 근데 죽으면 영과 육이 분리가 되는 것이고, 영이 이데아의 세계로 들어가고 육은 땅의 세계로 썩는다. 그렇게 갑니다. 많이 들었죠? 그렇게 알고 있죠? 그것이 헬라 철학적인 겁니다. 이것은요, 모든 종교에 다 갖고 있어요. 한국 토착 종교는 어떻게 설명하죠? 죽으면 몸은 땅에서 썩고 뭐가? 혼이 어디로 가요? <laughs> 헤매다가 <laughs> 예? 어디, 무슨 길로? 어느 길로 가고 헤매다가 가는 거 아닙니까? 대부분 그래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가 2000년 동안 우리는 그런 인간 이해에 빠져 있었어요. 교회에서도 수없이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영혼 불멸이나 영과 육이 분리하는 것을 말을 많이 하지만 이것이 기본이 뭐라고요? 헬라의 인간 이해라는 겁니다. 우리 신학이 유럽에서 많이 발전해 왔기 때문에 저절로 신학자들은 헬라 철학을 갖고 우리 신학을 설명한 게 많아요. 이것을 다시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뭐죠? 심리학적 인간이에요. 지금도 영, 혼, 사이키 등등 많이 이야기합니다. 많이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것도 옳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일까요? 바로 묵시론적 인간이. 좀 무겁죠? 우리 옛날 성경은 묵시록이라고 했어요. 요즘 계시록이라고 이름을 바꿨지만 그게 뭐냐면요, 우리는 육의 부활을 믿는 것이고 육의 변화를 믿는 겁니다. 즉 영과 육이 따로 분리되지 않아요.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우리는 죽으면 영과 육이 분리한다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정말 모든 인간적인 철학적인 종교적인 이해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해를 잘 못하죠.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우리 계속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이해하지 않으려고 해요. 너무 어려우니까. 죽음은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육의 부활을 믿고 육의 변화를 믿습니다. 이것이 언제? 마지막 날에. 근데 마지막이라는 시간이 우리가 죽는 순간 무너진다 그랬습니다. 죽은 이후는 시간과 공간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교나 전설 따라 삼천리나 철학에서 얘기하는 그런 죽음 이해는 앞으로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죽음은 완전한 다른 세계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속사람은 고린도후서를 읽어가면서 배운 것을 사용합니다. 자, 1장부터 읽어갔죠. 오늘 13번째입니다. 기억이 안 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처음부터 읽어주십시오. 봐주십시오. 고린도후서에 의하면 속사람이 뭐라고요? 새 언약이 새겨진 마음판이죠. 그렇죠? 벌써 생각이 안 납니까? 성경을 읽으셨잖아요. 바울이 얘기하는 건 뭐죠? 바로 새 언약의 사람을 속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옛 언약의 사람이 겉사람이고 새 언약의 사람이 속사람입니다. 단순히 육체와 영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것은 헬라 철학적인 이해라는 것이죠. 조금 어렵지만 궁금하시면 나중에 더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신학적으로 복잡한 이야기이긴 합니다. 신학계에서도 토론을 많이 하는데 이제 헬라 철학적에서 자꾸 우리 성경적으로 이 묵시록적으로 자꾸만 이해를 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 신학계에서도. 그래서요, 이 새 언약의 사람이 속사람이다. 이것을 꼭 이해하십시오. 좀 어렵지만 하나하나 읽어가십시다. 자, 오늘 16절 다시 한번 읽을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합니다. 바로 앞에 우리에게 어떤 환난이 있거나 어떤 위협이 있어도 낙심하지 아니한다는 말씀이 바로 위에 있었죠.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오늘도요, 이 도표를 갖고 서로 비교해보죠. 겉사람과 속사람입니다. 자, 바울은 두 개를 비교하는 이 방법을 잘 사용했죠. 이해하기 쉽게 해줬어요. 자, 오늘도 이것을 계속 채워나가겠습니다. 자, 겉사람은 뭐라고요? 날마다 낡아진다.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물론 육체로 비유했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날마다 나이가 들면서 퇴화되죠. 노화되죠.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계속 새로워집니다. 새로워지고 있습니까? 정말로? 50이 넘어가면 새로워지지 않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50 전과 50 후가 정말로 달라진 게 있어요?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감동이 없어지고 뭔가 새로운 것도 안 느끼고, 그러면 뭡니까? 이걸 바꿔야 됩니까? 겉사람이 날마다 낡아진다. 속사람도 날마다 낡아진다. 그러면 안 되죠? 다시 17절 넘어갑니다. 함께 읽죠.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 자, 이 말씀도 다시 도표를 채워갑니다. 겉사람은 뭡니까? 가벼운 환난입니다. 우리가 받는 환난. 자, 우리 바로 앞절에서는 어떤 환난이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죽음 문턱에까지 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뭐라고요? 가벼운 거에 속합니다. 근데 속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무거운 영광입니다. 이렇게 대비시켰죠. 우리가 속사람이 받을 영광은 무겁다. 이것은 뭐라고요? 잠시 받는, 속사람은 영원한 겁니다. 우리가 어떤 고통을 받을 때 정말 몇 초가 막 몇 시간 같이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시간을 보면 그것은 역시 잠시이고 우리가 받는 영광은 영원하다 하고 이야기합니다. 자, 17절에서 요 표현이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당하는 것은 뭐라고요? 이것을 이루게 하기 위한 거다 하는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것은 잠시고 저게 영원한 거다 하는 거예요. 이루기 위하다, 성취하기 위한 거다. 이것은 준비일 뿐입니다. 영원한 영광에 대한 준비일 뿐입니다. 자, 18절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자, 이것도 채워갑니다. 겉사람은 보이는 것이고 속사람은 보이지 않는 것이고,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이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다. 근데 진짜입니까? 우리가 사람을 볼 때 뭘 봐요? 겉사람을 보잖아요. 우리가 어디에 돈을 투자해요? 겉사람에 돈을 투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열심히 돈 벌어요? 겉사람을 부하게 하기 위해서 아닙니까? 그렇죠? 이것이 율법하고 그대로 연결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이것이 아니고 이것이다.
사실 이것을 우리가 진지하게 진지하게 생각해야 되죠. 우리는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자, 5장으로 넘어갑니다. 함께 읽죠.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니리라. 참 쉬운 말씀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대비시키면 정확해집니다. 겉사람은 어디에 삽니까? 집은 집인데 이것이 텐트로 만든 집이라는 거죠. 근데 속사람이 살 집은 건물로서의 집에 산다 그 말입니다. 우리 번역은 조금 불확실하지만 우리 헬라어 원어는 빌딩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손으로 지은 것이고 속사람이 사는 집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겁니다. 그래서 건축자 하나님이 나옵니다. 지난 주일에는 토기장이 하나님이 나왔는데 오늘은 건축가이신 하나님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땅에 있는 것이고 저거는 어디요? 하늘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사람이 무너지면 속사람은 우리 번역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빨리 찾아보시죠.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번역돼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무슨 집이?
영원한 집.
영원한 집이 어떻게 번역돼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을 것이니라 라고 번역돼 있잖아요. 근데 있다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지금 갖고 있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영어로 썼습니다. 뭐라고요? 그것을 현재 지금 우리가 갖고 있다 그 말이에요. 믿으세요? 그렇게 표현한 것을 우리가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죠. 2절 함께 읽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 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것도 이렇게 비교 3절로 같이 넘어갑니다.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아니라 함이라. 자, 여기 있다 그랬죠. 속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하늘로부터 오는 곳에. 그래서 겉사람은 여기서 탄식하고 있으나 속사람은 사모한다. 그래서 겉사람은 벗은 자들로 드러난다. 속사람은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그래서 조금 전엔 건축가 하나님이었는데 지금은 하나님이 누군 것 같아요? 양복쟁이 하나님, 바느질 하시는 하나님. 이해되시죠? 옷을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으로 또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4절로 넘어갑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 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벗는다는 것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벗은 자들로 드러나지 않기를. 그러나 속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거할 그 처소로 우리를 입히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짐을 진 것 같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처럼 살지만 속사람은 뭡니까? 하늘 자유하게 사는 거죠. 본문에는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상상할 수 있죠. 그래서 죽을 것 같지만 저건 뭡니까? 속사람은 생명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삼킨다는 말을 썼죠. 무엇이 무엇을 삼킵니까? 생명이 죽을 것을 삼킵니다. 결국 뭡니까? 이 속사람이 겉사람을 삼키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이 영역에 있는 것이 이 영역을 삼킬 것이다. 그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결국 이쪽으로 가기 위한, 성취하기 위한 준비이고, 끝내는 이것이 이것을 삼켜서 이것만 드러나고, 즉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게 되고 이것은 사라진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확실히 되죠. 그래서 5절 넘어갑니다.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면 조금 전에 요거요. 증거가 뭐냐? 절대로 질문할 수 있잖아. 그렇죠? 당신 뭘 믿고 그렇게 말해? <laughs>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증거 대셔. 그 증거가 뭡니까? 요거잖아요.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지 못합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각자에게 주신 성령님께 여쭤보세요. 성령님께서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성령이 증거라는 겁니다. 그렇죠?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가 안 되죠. 제가 어떻게 다 설명합니까? 그렇죠? 그러나 성령님께서 보증이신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자꾸만 어떤 현상이나 영향력이나 권능이나 힘으로 표현하면 안 됩니다. 성령은 분명하게 삼위일체의 한 분이십니다. 완전한 인격체이십니다. 자, 그래서 6절 넘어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그래서 다시 합니다. 몸으로 있을 때, 현재 우리가 이 육신의 장막을 입고 있을 때는 주와 따로 있는 것이고, 이때는 주와 함께 있는 건다. 근데 이 표현이 아직 안 나왔어요. 나중에 나옵니다. 7절 함께 읽죠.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이것도 채워갑니다. 겉사람은 보는 것으로 행하고 속사람은 뭘로요? 조금 전에 말씀을 갖고 얘기했죠. 믿음으로 행한다 그랬죠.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고 겉사람은 보는 것으로 행합니다. 8절 우리가 담대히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정말 담대히 원합니까? 몸을 떠나기를 담대히 원합니까? 명백하게 원합니까? 정말 담대히 빨리 죽고 싶어요? 아니죠.
차라리 몸을 떠나. 자, 그래서 몸으로 있을 때는 모르지만 몸을 떠나는 것을 담대히 원한다 그랬죠. 그렇죠? 몸으로 있을 때는 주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몸을 떠나는 것이 주와 함께 있다. 이것을 담대히 원한다 그랬습니다. 명백하게 원한다는 것이죠. 분명하게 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죽기를 싫어하거나 우리 죽는 것을 자꾸 부정적으로 표현하거나 이렇게 죽음이 자꾸만 이렇게 영혼 불멸이나 무슨 뭐 저승길을 가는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죽음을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은 정말 우리 신앙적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은 담대히 원하는 거죠. 저도 그래요. 정말 담대히 원합니다. 어떨 때는요, 빨리 죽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솔직히. <laughs> 안 해요? <laughs> 당연하죠. <laughs> 저도 지금 당장 죽어 그러면 아직은 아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9절로 넘어갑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그러니까 살든지 죽든지 그 말이죠. 궁극적인 것은 주를 기쁘게 하는 자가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든지 여기 있든지 몸과 함께 있을 때든지 몸을 떠나든지 궁극적인 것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한다. 그런데 10절로 넘어갑니다. 함께 읽죠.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리라 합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이것을 믿는 것이 묵시론적 신앙이라고 그랬죠. 그때 각각 선악간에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합니다. 이것도 말이죠. 우리가 잘 해석해야 됩니다. 여기서 악행이고 이쪽은 선행이라고 했죠. 여기에 따라 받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쭉 요약합니다. 이거 다 외우지 않으셔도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갖고 가십시오. 그리고 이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여기서 잠깐입니다. <laughs> 잠깐. 이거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겉사람이 누구라 그랬죠? 속사람이 누구라 그랬죠? 옛 언약의 사람이 겉사람입니다. 새 언약의 사람이 속사람입니다. 단순히 육체와 정신의 분리, 육체와 심리 그거 아닙니다. 영혼 불멸 그것도 아닙니다. 육과 영이 분리할 때 육, 영 단순히 거기에 머물리지 않습니다. 정말 겉사람은 옛사람이라 같은 거죠. 그렇죠? 속사람이 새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율법적 그리스도인인 거죠. 그리고 고린도 후서를 읽지 않으면, 처음부터 읽지 않으면 이 결론에 이를 수가 없어요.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속사람은 오직 은혜로 사는 은혜적 그리스도인이죠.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의 의를 얘기하는 것이고 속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명심하시고요.
가운데 벽이 있습니다. 넘지 못할 벽이 있는데 이쪽은 율법이고 이쪽은 은혜죠. 이쪽에서 사는 사람이 겉사람이고 이쪽에서 사는 사람이 속사람이라는 거죠. 이것이 옛 언약이고 이쪽이 새 언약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영광을 따르는 사람이고 이쪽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게 뭐 같아요? 홍해입니다. 홍해. 홍해 이쪽에 애굽 있고 저쪽에 가나안 땅이 있죠. 이쪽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요? 이것이 겉사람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속사람입니다. 이것이 모세와 함께 율법적 신앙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와 함께 새 언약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날마다 죽는 것이고 이것은 사라질 것이고 끝내는 이것이 이 모든 것을 삼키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육신을 이야기도 한 거죠. 이것과 함께 비유로 육신과 우리의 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단순히 육신과 영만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헬라 철학이 되는 겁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의 그림으로 봐야만 우리가 이 말씀을 정확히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새롭게 배우시는 거죠. 저도 공부하면서 자꾸만 새롭게 익히게 됩니다. 그냥 옛날에는 슬그머니 쓱 하고 넘어갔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진지하게 중요한 것을 저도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홍해입니다. 홍해 이쪽에 뭐가 있을까요? 율법이 있는 것이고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거하시겠습니까? 은혜의 교회죠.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교회건 아무리 좋은 교회건 큰 교회건 유명한 교회건 율법을 가르치는 교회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애굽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겉사람만 가르치는 겁니다. 성공, 출세 등등 말입니다. 세상의 영광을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은 어느 교회나 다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복음, 순복음, 복음의 능력, 복음의 소식, 뭐 복음이라는 말은 세상 다 말해요. 근데 말은 복음인데 내용은 뭡니까? 율법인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겉사람을 얘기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말에 속지 마십시오. 정말 그 내용이 뭐냐가 중요합니다. 내용이 우린 은혜 안에 머물 때 우리는 속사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고요, 알아가는 감동이 더 기뻐요. 그런데 율법 속에 있으면 속사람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여러분, 교회에서 율법 생활 열심히 해보십시오. 율법은 율법으로 끝납니다. 할수록 죄의식만 더 많아집니다. 그렇죠? 정말 영적 성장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